이보다 더 심각한 사태는 지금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현장에도 안 가보고 어떻게 현장 사정을 압니까?
에이펙에서 이런 다국적인 범죄에 대해서 의장이잖아요. 의장이 뭐 선언문이라도 뭐 하나 만들려고 하든지 뭐 이런 걸 해야죠. 확정적인 게 이 초국가적인 뭐 여러, 여러 나라가 뭐, 뭐 범죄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우리 국민 한국 사람만 착취하고 피해를 당하게 이렇게 한 거로 이렇게 보고서가 만들어졌어요. 근데 실제 그 현장에서 보니까 제가 국정감사하면서 캄보디아 가니까 요거 하나 이제 이걸 좀 얘기합시다. 얘기하고 자료 좀 요청하는 겁니다. 유월, 유월 이십, 유월 십칠일서부터 시월 십사일까지 캄보, 캄보디아 경찰이 계속 그 윈치죠, 윈치 범죄 단지를 계속 수색하고 예, 잡아서 잠깐만 잠깐만 삼천사백오십오 명을 검거를 했어요.
지금 윤후덕 의원님 질의하고 계신 겁니다. 예, 질의, 질의하십시오. 예.
그게 다 범죄인이에요, 범죄인. 그 사람 중에서 제일 많은 사람이 중국인, 그 다음 사람이 베트남, 그 다음 사람이 인도네시아, 그 다음이 말레이시아, 그 다음 한국 사람은 오십구 명, 오십구 명이 거의 검거됐어요. 그건 일 점 칠 퍼센트예요. 일 점 칠 퍼센트. 그 범죄인 중에서. 그러면은 여기에 한국 사람 얘기만 있잖아요. 이게 국제적으로 그 지역에서 어떤 범죄가 일어나는지 상황을 파악해야 되는데 허당, 허당이야, 허당. 이 보고서는. 그래야지 그 나라들하고의 공조를 할 수 있는 그런 뭐 협의를 해야 되고, 에이펙에서 이런 다국적인 범죄에 대해서 의장이잖아요. 의장이 뭐 선언문이라도 뭐 하나 만들려고 하든지 뭐 이런 걸 해야죠. 그런 자료 데이터 그것 좀 제출해줘요.
네, 알겠습니다. 어, 다른 어, 주변국들의 그 범죄 연루 현황도 어, 함께 제출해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방금 보고 드린 내용은
아니, 이런 식으로 보고하고 이런 식으로 정책을 만드니까 엉뚱한 정책만 만들지 않아요.
네, 저희가 이번 보고를 드린 내용은 우리 국민의 보호에 초점을 맞춰서 했기 때문에 그것이 빠졌습니다.
아, 그 지역 전체를 중국 자본, 중국 범죄 조직이 쥐고 있는데 우리, 우리 국민만, 우리의 노력만 가지고 어떻게 구해냅니까?
네, 중국을 포함한 모든 관련국들과도 어, 외교적으로 어, 접촉하면서 협, 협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미 에, 그 이번 아세안 회의 계기에 그런 협력도 했다는 것을 거듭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그 자료는 지금 좀 제출해줘요. 그래서 국민들이 좀 알아야지 그 상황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그리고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정책도 만들고 또 투입도 하고 그러지, 그럴 거 아닙니까?
네, 알겠습니다. 자료 제출하겠습니다.
그 외교부 장관의 보고에 대해서 우리 윤후덕 의원님께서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하셨습니다마는, 그 저도 이 장관 보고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자면, 어제 우리 대통령께서 그 훈 총리를 만나서 어, 이 전담반 구성하겠다는 이런 합의를 했는데, 또 여러 가지 지금 장관이 그 대책을 이제 보고를 했는데, 이게 늦었지만은 그나마 이제 좀 근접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왜 이때까지 진작 이런 대책을 세우지 않았느냐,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난번 국감 때도 제가 계속 강조했잖아요. 장관이 바로 현장에 가보라. 장관이 지금 보고를 했지만 현장 사정 잘 모릅니다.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현장에도 안 가보고 어떻게 현장 사정을 압니까? 그 장관 바로 다음날 제가 현장에 가라고 그랬잖아요. 캄보디아에. 아직 안 갔잖아요. 그때도 제가 대통령이 진작 빨리 나서야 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 문제를 그냥 현지 공관에 맡겨서 경찰관 몇 사람 추가 파견한다 이렇게 해결될 문제가 아닌 겁니다. 정말 우리 정부가 진작 우리 대학생이 사망했다 또는 그 전부터 직접 그야말로 총력 대응으로 대통령이 전면에 나섰다면 우리 대학생 사망 사고 같은 불행한 일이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정말 늦었지만은 지금이라도 총력 경주에서 아까 보고한 대로 백이십, 백이 명이 아직도 안위를 알 수 없고 납치당했는지 감금당했는지 지금 어떤 상황이 있는지 모르잖아요. 이보다 더 심각한 사태는 지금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지금 장관은 이 보고하는 걸 들어보면 아직도 그런 깊은 그런 심각성을 인식을 못하고 보고하는 것 같아요. 내가 느끼기에는. 하여튼 에이피에 끝나고 난 뒤에라도 빨리 장관이 현장에 가보세요. 가가지고 현장에 범죄 단지를 둘러보고 판단을 하시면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